이번 시간에는 2차 방정식과 이차함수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2차 방정식이 뭔지도 배웠고 그 풀이법에 대해서 우리가 완벽하게 알고 있으며 이차함수가 뭔지도 배웠고 이차함수의 그래프에 관해서도 우리가 다 배워서 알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 둘의 관계가 무엇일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전혀 관계가 없어 보이지만 사실은 아주 중요한 관계가 있습니다. 이 관계는요, 시험에도 많이 출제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이니까 조금 더 평소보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같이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상세한 설명을 위해서 넓은 장소로 옮겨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넓은 장소로 왔고요. 우리가 배웠던 2차 방정식은 ax제곱 플러스 bxc equal 0 이런 형태였고요. 2차 함수는 y는 equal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런 형태였습니다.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건 뭐냐면 바로 이게 요거 ax제곱 플러스 플러스 c, bx 플러스 c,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서로 같은 걸 볼 수가 있죠. 결과적으로 이 방정식 얘 equal 0이라는 것은 이 함수에서 y 값이 0인 상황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x축, y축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요 함수의 그래프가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그려졌다고 했을 때 y에다가 0을 대입했다라는 건 뭐냐면 이 함수의 그래프에서 y값이 0이 되는 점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면 y값이 0이 되는 점이라는 것은 결국 요 x축 위에 있는 점들은 전부 y가 0인 점들이거든요. 그러면 함수의 그래프 위에 있으면서 x축 위에 있는 점들, 즉 이 함수의 그래프와 x축의 교점, 바로 요 두 점을 나타낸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2차 방정식을 푼다라는 것은 이 등식을 성립하게끔 하는 x값을 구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결국 여기서의 x값은 이 함수의 그래프에서 이 그래프와 x축이 만나는 이 교점의 x좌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x1, 0이고요. 요 교점의 좌표가, 요 교점의 좌표가 x2, 0이라고 한다면 방정식 얘의 두 근은 바로 x1과 x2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아주 간단한 개념이에요.
여기에서 y가 0일 때의 상황을 나타내는 거니까 결국 y가 0을 만족시키는 x값을 구한다라는 것은 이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에 x좌표들 구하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이 방정식의 두 실근이라는 것은 이 이차함수의 그래프와 x축 교점의 x좌표들 두 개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X축, Y축이 이렇게 있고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그렸더니 이렇게 딱 X축과 한 점에서 만나요. 이런 걸 우리가 X축과 접한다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얘는 y가 equal 0이 되는 점이 하나밖에 없잖아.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 놈을 우리가 x3, 0 요 점의 좌표를 요렇게 부른다면 이 방정식은 무슨 근을 갖게 되는 거야? 이 경우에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중근을 갖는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x값이 x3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 중근을 갖는다. 즉 x값이 하나밖에 없다. 이건 이해를 했으니까 그렇다면 얘는 뭐로 알 수가 있는 거야? 아, 얘는 서로 다른 x1과 x2가 지금 서로 다르니까 두 실근을 갖는 거구나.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됐죠? 그러면 마지막 하나가 남았어요. 만약에 x축과 y축이 이렇게 그려져 있을 때 함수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그렸더니 얘가 x축과 교점을 안 가져. 그렇다면 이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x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니까 아, 이럴 때는 무슨 근을 갖는구나. 얘는 허근을 갖는구나 라는 거야. 그래서 x축과의 교점이 존재하는 이 두 경우는 실근을 갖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얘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이고요. 얘는 중근, 그러니까 중근도 실근은 몇 개라고 그랬어? 두 실근이라고 했지만 결국 근의 종류가 하나밖에 없는 케이스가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는 실근이고 이런 경우는 허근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 2차 방정식의 판별식에서 배웠듯이 이 경우는 판별식 d가 0보다 큰 거고요. 이 경우는 판별식 d가 0이 되는 경우며 이 경우는 판별식 d가 0보다 작은 경우입니다. 다시 말하면 2차 함수의 그래프에서 d가 0보다 크다면, 즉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0으로 만들어지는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이 0보다 크다면 이 그래프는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 되고요. 그 다음 판별식이 0이라면 이놈은 x축에 접하게 됩니다. 또한 판별식이 0보다 작다면 얘는 x축과 교점을 갖지 않게 되는 거죠. 이해가 되죠? 그래서 여기 그린 그래프들은 전부 이 x제곱의 계수 a가 0보다 큰 경우들입니다. 왜냐하면 아래로 볼록으로 그려졌으니까. 그런데 a가 0보다 작은 경우도 똑같이 성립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간단하게 그려볼까? 우리가 그냥 x축만 그려서 생각을 한다면 이렇게 됩니다. 만약에 a가 0보다 작다면 d가 0보다 큰 경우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그 다음에 x축만 그립니다. D가 0하고 같다면 여기에서 이렇게 접하는 이차함수가 그려질 테고요. 그 다음에 d가 0보다 작다면 어떻게 되겠어? X축과 만나지 않으면서 이렇게 x축 밑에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겠죠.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됐죠? 다시 교재로 돌아와서 읽어보시면 이제 이해가 갈 겁니다. 이차함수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와 x축의 교점의 x좌표는 2차 방정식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0의 실근과 같다. 오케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놈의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의 x좌표는 y는 0을 대입하여 얻은 2차 방정식 얘의 해이다 그랬는데, 이거 우리가 2차 방정식을 풀어보면 x 빼기 1과 x 빼기 3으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결국 x는 1과 x는 3에서 만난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라 라고 문제가 나오면 일단 x축과의 교점인 1과 3을 이렇게 표시를 해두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니까 양수죠. 그러면 아래로 볼록인 이런 그래프를 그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y절편이 3인 건 알고 있으니까 0,3, 여기 y축과의 교점이 0,3이 되도록 이렇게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아주 쉽죠? 여기 practice 문제 봅시다. 다음 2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의 교점의 x좌표를 구하시오. 1번부터 볼까요? 1번은 결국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6 equal 0이라는 2차 방정식의 실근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는 겁니다. 요거 정리해주면 x제곱 빼기 x 빼기 6 equal 0이 되고요. 인수분해하면 x 빼기 3과 x 플러스 2 equal 0 이렇게 되는 거니까 결국 x는 3과 x는 마이너스 2에서 x축과 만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 그냥 3과 마이너스 2 이렇게 쓰면 되겠지만 우리 그래프까지 한번 그려볼까요?
요놈이 x축이고 요놈을 y축이라고 이렇게 그리면 x는 3은 여기쯤 있고요. x는 마이너스 2는 여기쯤 있겠네요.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2, 3이니까 요 두 점을 지나되, 자, 최고차항이 뭐니까? 음수니까 위로 볼록인 놈이 되고요. 그 다음 y절편이 6이니까 여기 그냥 대충 찍읍시다. 여기가 6 요래 놓고 얘를 대충 이렇게 그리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요 6, 여기 0,6을 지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그리면 됩니다. 이게 바로 뭐예요? 그냥 요 이차함수의 그래프인데 중요한 건 뭐까지 알 수 있냐면 이 이차함수의 그래프는 대칭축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대칭축을 중심으로 좌우가 똑같이 생겼습니다. 대칭으로. 그렇다면 이 대칭축이 어디 있느냐? 당연히 x축과의 교점인 3과 마이너스 2의 딱 중간에 있게 되는 거죠. 그럼 그 중간이 어디냐 하면 바로 x가 2분의 1일 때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x가 2분의 1이 바로 대칭축이 된다라는 것도 알아낼 수가 있죠. 그러면 그래프의 개형을 거의 완벽하게 다 우리가 그려낼 수 있습니다. 그래프의 개형이라는 것은 뭐냐면 정확한 그래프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그냥 대충 그 그래프의 특징만 나타낸 그래프다. 그 개형이라는 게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 시험을 풀든 뭐 시험 시간에 문제를 풀든 아니면 그냥 뭐 공부하면서 문제를 풀든 간에 그래프를 그려야 될 일이 앞으로 자주 발생을 할 텐데 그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려야만 풀리는 문제는 안 나옵니다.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은 그래프의 개형, 대충의 특징만 나타내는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면 돼요. 이런 식으로 대충 대칭축 파악하고 그 다음에 y절편, x절편 이런 것들 파악해서 슥 그리면 되는 겁니다. 됐죠? 2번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2번 문제는 2x의 제곱 빼기 8x 플러스 8 이꼴 0의 실근을 구하라는 문제고요. 2로 나눠주면 x제곱 빼기 4x 플러스 4 이꼴 0이죠. 인수분해하면 x-2 전체 제곱 이꼴 0이 됩니다. X는 2밖에 없네요. 그 얘기는 이 그래프가, 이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의 교점이 이 하나밖에 없다라는 걸 나타내고요. 대충 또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2,0에서 x축과 딱 한 점에서 만나야 되고 그 다음에 y절편은 8이기 때문에 대충 여기가 8이라고 해볼까요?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게 되는 겁니다. 당연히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니까 이런 경우 이차함수가 x축에 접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때는 꼭지점의 좌표가 그냥 2,0이 되면서 대칭축도 뭐가 되는 거야? 대칭축도 x는 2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됐지? 그래서 이 그 방정식과 이차함수 그래프 사이의 관계를 알고 있으면 이차함수의 그래프로부터 방정식의 근을 구해낼 수도 있고요. 또 방정식의 근으로부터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낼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됐죠? 넘어갑니다. 그 다음 이차함수의 그래프와 x축의 위치관계에 그랬는데 이것도 이미 다 얘기했던 부분입니다. 이차함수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와 x축의 위치관계는 2차 방정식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0의 판별식의 부호에 따라 다음과 같이 결정된다. D가 0이라는 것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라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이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라는 걸 나타내고요. A가 0보다 큰 경우는 아래로 볼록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죠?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면서 A가 0보다 작으면 위로 볼록이니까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만약 판별식이 equal 0이면 한 점에서 만난다, 즉 접한다기 때문에 그래프가 A가 0보다 큰 경우는 이렇게, 작은 경우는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그리고 D가 0보다 작으면 이놈 equal 0을 만족시키는 x값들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이고요. 그 얘기는 이차함수의 그래프와 x축이 교점을 갖지 않는다, 즉 만나지 않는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a가 0보다 큰 경우에는 x축 위에 붕 떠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a가 0보다 작을 경우에는 x축 밑에 이렇게 가라앉아 있게 되는 겁니다. 됐죠? 이것도 다 얘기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이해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럼 또 practice 문제. 다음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의 교점의 개수. 1번은요. x제곱 빼기 5x 플러스 2 equal 0의 판별식을 보면 되겠죠. 그러면 판별식 d는 b의 제곱 마이너스 4ac인데 이놈이 그래봤자 25에서 8 빼는 거니까 당연히 0보다 크죠? 따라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 된다. 왜냐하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얘는 마이너스 9x제곱 플러스 6x 빼기 1 equal 0이라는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을 보시면 되고요. 요놈이 짝수니까 4분의 d 보시면 반의 제곱 빼기 ac니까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얘가 9가 되면서 equal 0 되는 거기 때문에 이놈은 뭐야? 중근을 갖게 되죠? 중근을 갖게 되니까 결국 몇 점? 한 점에서만 x축과 만나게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세 번째는 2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equal 0이라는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을 보면 되는 거니까 얘는 어떻게 됩니까? D라는 놈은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돼서 이놈이 1 빼기 8이니까 마이너스 7이죠? 0보다 작습니다. 결국 얘는 허근을 갖기 때문에 x축과의 교점은 없죠. 즉 0개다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네, 어려운 거 아무것도 없죠? 오케이. 그 다음 요 부분을 이제 여러분들이 이해가 잘 안 가서 질문들을 참 많이 하십니다. 근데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넓은 데로 옮겨볼게요. 다시 한번 넓은 데로 왔고요. 우리가 이제 배워야 될 건 뭐냐면 y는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2차 함수와 y는 mx 플러스 n이라는 1차 함수, 즉 얘는 포물선이고 얘는 직선인데 이 직선과 포물선의 교점의 개수에 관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 포물선의 최고차항의 개수가 0보다 클 경우 포물선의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러면 이 직선이 m이 0보다 큰 경우에는 이렇게 만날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해서 이놈이 요걸 좀 옮겨야 되겠다. 딱 뭐하게 만들어야 돼. 접하게 이렇게 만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얘가 아예 이 2차 곡선과는 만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둘 사이에 소위 말하는 위치 관계라는 것은 세 가지가 가능해요. 첫 번째는 뭐냐 하면 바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가 되고요. 두 번째는 뭐냐 하면 딱 한 점에서 만난다, 즉 접한다라는 게 되고, 세 번째는 이 둘은 서로 교점을 갖지 않는다라는 게 되는 거죠. 그러면 교점이라는 것은 결국 요 점이 얘 위에도 있고 얘 위에도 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 교점이 존재한다라면 이 둘의 y좌표가 똑같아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교점에서는. 그럼 결국 교점의 좌표를 구한다. 교점의 좌표를 구한다라는 건 이 y값들을 서로 똑같이 놓은 상태에서 x값을 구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즉 y, y가 똑같다라는 건 누구랑 누구랑 얘랑 얘랑 서로 같다라고 놓으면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mx 플러스 n이라고 놓고 이 방정식을 풀어서 나온 x값이 바로 교점의 x좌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거기서 나온 두 개의 뭐 두 개든 하나든 x값을 다시 뭐 여기든 여기에 대입해서 y값을 구해내면 우리가 완벽한 교점의 좌표 x, y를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바로 이놈의 이 방정식의 근, 즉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x값을 구해내는 건데요. 요놈 넘겨서 정리하면 ax의 제곱 플러스 b-m의 x 플러스 c-n equal 0이 됩니다. 당연히 얘가 이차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a가 0은 아니니까 여기서도 a는 0이 아니죠. 그래서 뭐가 만들어진 꼴이 되는 거야? 요놈이 결국 또 다른 뭐가 된 거예요? 2차 방정식이 된 겁니다. 얘가 또다시 2차 방정식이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졌다. 얘가 만약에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졌다라고 한다면 x값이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온다는 뜻이고, 그래서 그 두 실근을 x1, x2라고 한다면 당연히 교점도 두 개가 나온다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때 요 교점의 x좌표가 바로 x1이 되는 거고요. 요때 요 교점의 x좌표가 바로 x2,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조건이 바로 이 2차 방정식 이놈의 판별식 d가 0보다 큰 거잖아요. 당연히 이때 판별식 d는 b-m의 제곱 빼기 4 곱하기 a 곱하기 c-n 이렇게 됩니다. 왜냐하면 요걸 통째로 우리가 b로 봐야 되고 요놈을 통째로 c로 봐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요거 이해 가시죠? 그래서 요놈을 가지고 판별식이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게 되고, 그 얘기는 결국 이 2차 곡선, 포물선과 이 1차식의 그래프, 즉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라는 걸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게 된다. 중근 x3를 갖는다. 만약에 이렇게 결판이 난다면 여기 이 직선과 이 곡선은 딱 한 점에서 만나게 되고 그때 요 x좌표가 x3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당연히 중근을 가지니까 판별식 d는 0이 되겠죠. 그리고 얘가 허근을 갖는다라는 얘기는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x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잖아. 선생님 존재하는데요. 허근 있잖아요. 허근. 그 x값이잖아. 근데 허근이라는 것은 허수, imaginary number. 뭐예요? 상상의 수. 원래는 존재하지 않지만 우리가 상상 속에서 만들어낸 수체계이기 때문에 실제로 존재하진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 허근이 있다라는 것은 결국 실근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실제로 존재하는 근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뭐가 되냐면 당연히 판별식 d가 0보다 작아지면서 이 직선과 이 곡선은 교점을 갖지 않는다. 즉 교점의 x좌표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건 서로 교점을 갖지 않는다라는 걸 의미하게 되는 겁니다. 됐지? 그래서 이렇게 2차 곡선과 직선의 위치 관계를 묻는 문제가 나오면 이 둘을 서로 같다라고 놓고 이항을 하세요. 이쪽으로 다 넘겨버리란 말이야. 넘겨서 새로운 2차 방정식을 만든 다음에 그놈의 판별식을 가지고 교점의 개수를 우리가 파악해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됐죠? 이해 가셨죠? 오케이. 다시 교재로 돌아와서 여기 읽어보시면 이제 다 이해가 갑니다. 이차함수 얘와 직선 얘의 위치 관계는 요놈과 요놈을 같다라고 놓고 넘겨서 정리한 2차 방정식 얘의 판별식 D의 부호에 따라 D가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D가 0이면 한 점에서 만난다. 즉 접한다라는 거고요. D가 0보다 작으면 서로 만나지 않는다. 그래서 직선과 이 이차함수의 곡선이 만나려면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또한 여기 우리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 요놈을 이 직선이 이차함수에 접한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접할 때 이 직선을 이 2차 함수의 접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그게 이제 왜 그렇게 되는지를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거 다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 넘어갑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차함수 얘의 그래프와 직선 얘의 그래프 교점의 x좌표를 구하세요. 그냥 얘네 둘을 서로 어떻다고 놓으라고요? X제곱 플러스 3x 빼기 13은 x 플러스 2다. 이렇게 놓고요. 넘겨서 정리합니다. X제곱 플러스 2x 빼기 15가 equal 0이 되고 얘는 x 플러스 5와 x 마이너스 3 equal 0으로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서로 다른 두 실근 x는 3과 마이너스 5를 갖게 되죠. 결과적으로 이 이차함수와 이 직선 얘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두 점의 교점의 x좌표는 3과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는 거죠. 됐죠? 그 다음 이차함수 얘 그래프와 다음 직선의 위치관계를 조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면 첫 번째 문제는 x제곱 빼기 7x 플러스 8은 x 빼기 3 이거 서로 같다고 놓고요. 넘겨서 정리하면 x제곱 빼기 8x 플러스 11 equal 0이 됩니다. 판별식을 보시면 짝수 4분의 d 보면 되겠죠? 반의 제곱 16 빼기 ac 11이니까 0보다 크죠? 결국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 다음 2번은 x의 제곱 빼기 7x 플러스 8 equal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x 빼기 1이 되는 거고요. 넘겨서 정리하면 빼기 6x 플러스 9 equal 0이 되는 건데 판별식을 보시면 역시 짝수니까 4분의 d 볼까요? 반의 제곱 빼기 ac 해서 equal 0이 되네요. 어? 판별식이 0이 됐으니까 얘는 중근을 갖게 됩니다. 즉, 두 놈의 교점은 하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직선이 이 곡선에 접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 x제곱 빼기 7x 플러스 8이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이 되는 거고요. 넘겨서 정리하면 x제곱 빼기 3x 플러스 7 equal 0이 됩니다. 판별식 D를 보시면 9 빼기 4ac 해봤자 28이니까 이놈 0보다 작죠. 그렇다면 얘는 허근을 갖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이차함수의 포물선과 이 직선은 서로 만나지 않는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아주 쉽게 우리가 위치 관계를 파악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앞으로 우리가 함수의 그래프로부터 얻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정보들이 이 내용을 모르면 그 정보들을 우리가 딱 파악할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이 내용은 반드시 숙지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알겠죠?